안녕하십니까. 진행을 맡은 신문팀장 류규현입니다. 9월 1일 목요일 경기도 정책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발표할 내용은 경기도 2022년 추석 연휴 종합대책입니다. 발표는 류태일 자치행정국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경기도 자치행정국장 유태일입니다. 다가오는 9일부터 12일까지 나흘간 추석 연휴가 시작됩니다. 도민들께서 걱정 없이 마음이 풍족한 한가위를 보내실 수 있도록 경기도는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자 합니다. 현재 고물가, 고금리, 고환율 등으로 인한 경제 위기에 따라 어려움에 처하신 도민들이 많은 실정입니다. 이에 따라 경기도에서는 도민의 걱정은 덜고 행복은 더하는 추석 연휴 만들기를 위해 최선의 과제로 비상경제 신속 핀셋 대응 분야를 선정하여 경기도 추석연휴 종합대책을 수립하였습니다. 경기도 추석연휴 종합대책은 고물가, 고금리, 고환율과 같은 3고 현상 등으로 인한 경제위기 속에서 연휴 중 도민이 체감할 수 있는 민생안전 대책을 적극 추진하고 분야별 상황반 운영 등으로 도민 불편사항에 즉각 대응토록 하며 철저한 방역, 안전체계 속에서 취약 소외계층이 함께하는 따뜻한 명절 분위기 조성을 골자로 합니다. 근본 경기도 추석연휴 종합대책에는 비상경제 대응, 취약 소외계층 지원, 방역 응급진료, 안전사고 방지, 교통 편의 제공 등 총 5개 분야 30개 대책이 반영되었습니다. 경기도는 추석연휴 종합대책 추진으로 어려움에 처한 도민들의 민생회복에 주력하여 행복한 한가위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경기도 추석연휴 종합대책에 대해 5개 분야 종합 분야로 나누어 보다 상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비상경제 회복을 위해 도민이 체감할 수 있는 추석 비상민생경제 신속 핀셋 대응을 추진합니다. 경기도는 비상경제로 인해 어려움을 겪는 도민들의 부담을 덜기 위해 신속하고 과감한 추석 특별 민생경제 대응 시스템을 가동합니다. 연휴 전 소비자, 가계 물가 안정 등을 위해 제1회 추경 예산으로 편성한 3개 분야 15개 사업 2,359억 원을 적시 집행하여 경제 활성화를 도모하겠습니다.
가계대출로 어려움을 겪는 저소득 자영업자들이 경영에 집중할 수 있도록 고금리 대환 및 저금리 운영자금 715억 원을 신속 집행하고 기술력은 뛰어나지만 불가피하게 신용이 악화된 업체에 재도전 기회를 확대하는 재도전 희망 특례 보증에 44억 원을 발빠르게 집행하는 등 희망과 기회의 경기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지역화폐 발행 지원에 1,017억 원을 집행하여 10% 할인 및 월 충전 한도 상향 등 추석 연휴 중 소상공인 위기 극복 및 골목상권 활성화를 도모하겠습니다. 아울러 234억 원의 경기미 및 로컬푸드 할인 지원을 통해 경기도산 농축산물 판매 촉진 및 추석 상차림 주요 품목의 물가 안정을 기하는 한편 도시군 물가 안정 대책반 운영을 통해 성수품 거래 질서를 확립하는 등 명절 물가 관리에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또한 농업인과 소비자가 서로 윈윈하는 추석맞이 농축수산물 특판전을 개최하여 농업인들의 판로를 열어주고 소비자에게는 합리적인 가격에 좋은 품질의 농축수산물을 구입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토록 하겠습니다. 둘째로 취약 소외계층과 함께하는 따뜻한 명절 분위기를 조성하겠습니다. 먼저 수원 세모녀 사건 등과 같이 사각지대에 놓인 복지 취약계층에 대한 관심과 도움이 절실한 실정입니다. 경기도는 연휴 전후를 포함해서 취약 어르신 6만 9천여 명의 안전을 전수 확인하고 방문 및 유선 사물 인터넷 기기 등을 활용하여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와 응급 안전 안심 서비스를 진행하겠습니다. 취약계층 지원을 위해 사회복지시설 678여 개소에 위문금을 전달하고 결식아동에게는 아동급식카드 사용, 가맹점 현황 안내 및 대체식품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아울러 노숙인 보호를 위해 명절 음식 제공, 무료급식 실시, 코로나19 감염관리 강화 등을 추진하겠습니다. 또한 경기도 긴급복지 핫라인을 연휴 중에도 운영하여 사각지대에 놓인 취약계층의 목소리를 경청하고 지원 방안을 모색해 나가겠습니다. 셋째로 연휴 기간에도 코로나19 대응 등 방역 및 응급진료가 쉼없이 진행되도록 하겠습니다. 다중이용시설의 방역상황 점검 및 일상 속 방역수칙 준수 및 거리두기를 재강조하고 연휴기간 코로나19 발생, 병상 배정 및 재택치료 응급상황 대응 등을 위해 도보건소 민간 대응기관이 24시간 비상근무체제에 돌입합니다.
연휴 기간 선별진료소 최대 77개소와 임시선별검사소 13개소 운영을 통해 연휴 중에도 신속한 코로나19 검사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재택치료자의 응급상황 발생 대비를 위해 코로나19 응급대응협의체 구성 및 관련 기관 간 핫라인을 구축합니다. 재택치료자는 재택치료 의료상담센터 등에서 24시간 전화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가까운 동네 병의원에서 검사 진료 처방까지 한 번에 받을 수 있는 원스톱 진료를 도 및 시군 홈페이지에서 안내할 것입니다. 명절에도 응급 환자가 적절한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도내 96개 응급의료기관 등과 함께 추석 연휴 24시간 비상진료체계를 구축합니다. 또한 연휴 기간 내내 응급진료 민원 안내 및 대규모 환자 발생 대비 등을 위해 응급진료 상황실을 운영합니다. 넷째로 도민이 안심하는 안전한 연휴가 될 수 있도록 안전관리에 힘쓰겠습니다. 다중이용 건축물에 대한 안전관리를 위해 도시군 안전관리 자문단 등이 함께 도내 대형 판매시설 10개소를 합동점검을 실시해 안전관리 및 코로나19 수칙 준수 여부 등을 점검합니다. 또한 가스, 전기 안전관리 대책반을 운영해 가스나 정전사고 등 긴급상황 발생 시 적극 대응토록 하겠습니다. 화재 예방 및 신속한 초동 대처를 위해 도내 모든 소방서는 연휴기간 특별 경계 근무를 실시해 대응 태세를 유지하고 소방안전 점검 일제 단속 등 안전관리를 강화합니다. 아울러 추석 연휴 민방위 경보통제소 운영을 통해 비상사태나 국가재난에 대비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도민의 빠르고 편한 귀성 귀경을 지원하고 연휴 중 도민 불편 해소에 힘쓰겠습니다. 연휴 나흘간 특별교통대책 상황실을 운영해 교통상황 운영을 총괄하고 도로 상황 및 버스 정보 등을 실시간으로 제공하겠습니다. 시외버스의 탄력적 증차 및 시군 실정에 맞는 택시 부제 해제를 통해 원활한 수송을 지원하겠습니다. 도로 전광판을 활용해 도로 소통 상황을 실시간 제공하고 포트홀 사전 보수, 우회도로 집중 순찰 등 교통사고 예방활동도 실시합니다.
도자치경찰은 도민 교통 편의를 위해 단계별 교통관리와 교통사고 요인 단속 계도를 추진합니다. 특히 도는 오는 9일부터 12일까지 연휴 기간 내내 추석연휴 종합상황실을 운영해 종합 안내 및 도민 불편사항에 즉각적으로 대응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경기도민 여러분, 고물가 등으로 인한 비상경제로 도민의 삶이 어려운 실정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민의 따뜻하고 풍족한 추석 연휴는 보장되어야 합니다. 경기도가 추석 연휴 종합대책 수립을 통해 도민의 걱정은 덜고 행복은 더하는 편안한 추석 연휴를 만들겠습니다. 민생 안정에 총력을 다하겠습니다. 이상의 추석 연휴 종합대책 정보들은 경기도 홈페이지 추석특별 홍보 배너를 통하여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경기도 추석연휴 종합대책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질의응답 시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자치행정국장 외에도 각 소관부서 부서장께서 함께 하셨습니다. 그래서 추가로 보충 설명이 필요한 경우에 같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질문하실 기자분께서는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김성 기자님 질문해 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중부일보 김성 기자입니다. 국장님, 그 추석 종합대책은 사실 저희가 매년 추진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올해 특별히 민선 8기에서 달라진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게 있는지 조금 특이점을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질문도 있는데요. 내용 보니까 취약 어르신 6만 9천여 분의 안전을 저희 도에서 전수 확인한다고 하셨는데 어떤 방식으로 좀 진행되는지가 좀 궁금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예년과 다른 특이점은 저희가 이제 1회 추경을 통해 가지고 민생안정대책 예산을 편성했습니다. 2,300여 원을 편성을 했는데 그 집행 시기가 이제 추석절하고 이렇게 추석절이 포함되어 있고 추석절에 그 경제 활성화 소상공인 골목상권 활성화에 적합한 사업들이 많이 이제 예산 편성이 됐기 때문에 우리 도 재정이 추석 기간 동안에 집중적으로 그 경제 활성화에 기여할 수 있도록 집행에 신속을 기한다는 점이 이제 가장 큰 차이점이고, 아울러서 이제 세모녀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복지 분야만 별도로, 그러니까 복지사각지대가 연휴 기간 중에 발생하지 않도록 복지 분야만 별도로 집중 관리하는 긴급복지 핫라인을 운영한다는 점 등이 이제 두드러진 특이점이고요.
그 외에 안전관리 등 이제 도민들 그 생활 환경이 지금 녹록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예년보다 더 큰 경각심과 위기감을 갖고 전 공직자가 대응하겠다 하는 점이 과거와 다른 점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울러서 6만 9천여 분의 취약 어르신들에 대해서는 저희가 방문 이제 시군구에서 방문 확인도 하고 유선으로 확인도 하고, 아울러서 연휴 기간 중에 모니터링이 안 되는 동안은 IoT나 이런 것을 통해서 움직임이 감지되지 않거나 할 때는 비상 대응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장치들이 지금 돼 있는 상황이므로 특별히 그 어르신들의 안전관리가 강화될 수 있도록 그렇게 조치할 예정입니다. 네, 복지국에서 추가 상세히 말씀하실 게 있으신가요?
네, 저희가 그 관리 인력이 있습니다. 생활지원사가 한 4천여 분 계시고요. 그 응급 관리하는 한 분이 한 78분이 계셔서 총 한 4,330분께서 그 추석 전후를 해서 방문하시고 추석 기간 동안은 매일 전화 연락하시고요. 아까 얘기하셨듯이 그 응급 안전 장비가 한 18,000여 대가 어르신하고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화재 감지기라든지 뭐 활동을 안 하실 때 그 활동을 안 하시는 그런 감지하는 그런 부분들이 연결이 돼서 그런 부분들이 발견이 된 바로 저희가 119로 연결이 돼서 응급으로 저희가 신속하게 대응해서 어르신들이 그 추석을 불편하지 않게 잘 보내실 수 있도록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질문하실 기자분 안 계십니까? 네, 김대웅 기자님 질문해 주시죠.
네, 한국경제신문 김대훈입니다. 지역화폐 예산이 1,017억 원이 집행된다고 하셨고 10% 할인이 들어간다고 그랬는데 지금 지자체 중에서는 지금 그 10%를 못하고 그 시점이 안 되는 곳도 많을 걸로 아는데 지금 현황이 어떤지 궁금하고요. 정부가 이제 예산을 깎는다고 하는 와중에 지금 여쭤볼 거 아닐 것 같긴 한데 앞으로 이 요율이 유지가 될 수 있을지 어떻게 좀 진행될지 이런 거 좀 말씀 듣고 싶습니다.
네, 그 시군의 그 정확한 사항은 우리 실구에서 보고드리도록 하고요. 정부 예산 삭감에 대해서는 제가 이제 <laughs> 여기 오기 전에 예산과장을 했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정부 예산안이 그 최종은 아닙니다. 따라서 다 잘 아시는 것처럼 국회에서 이제 심의 과정이 남아 있습니다. 다만 이제 제가 전해 듣기로는 그 예산 과목 전체가 지금 사업이 삭제된 상태이기 때문에 예산을 이제 그 사업을 신규로 편성해야 되는 그런 애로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하지만 경기도는 그 경기도 이 지역화폐 사업에 대한 그 소상공인하고 골목상권 활성화의 기여도는 지금 입증된 바가 있는 거고요. 그런 정확한 데이터를 갖고 국회 심의 과정에서 이 지역화폐 사업이 다시 편성될 수 있도록 국회 지역 우리 경기도 내 국회의원님들과 타 지역 국회의원님들을 포함해서 설득 활동을 국회 심의 과정에서 최선을 다해서 경주할 예정입니다. 아울러서 그 10% 할인에 대한 상세한 내용은 우리 경제실의 담당 과장님께서 좀 설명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역금융과장 배영선입니다. 지역화폐 10% 할인을 추석 연휴에 다 사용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시군에 31개 시군에 10% 할인을 권고를 했는데요. 일부 시군은 좀 시군의 사정상 6% 할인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좀 미리 지역화폐를 좀 미리 많이 소진을 해서 10% 할인 발행 여력이 없는 일부 시군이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다음 질문하실 기자분 안 계십니까? 네, 더 이상 질문하실 기자분이 안 계시므로 이상으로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추석 명절 잘 보내세요.